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촉촉하면서도 오독오독 너무 맛있는 무말랭이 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말랭이 200g을 물에 두세 번 씻어줍니다. 물기를 꼭 짜주세요. 무말랭이에 맛술 한 컵을 넣고 30분간 불려줍니다. 그 다음 물기를 짜주세요. 조청 또는 올리고당 4큰술, 고춧가루 6큰술, 진간장 3큰술, 국간장 2큰술, 액젓 3큰술, 마늘 1.5큰술, 생강청 1.5작은술, 그리고 다시마 육수 1컵을 넣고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양념에 무말랭이를 넣고 골고루 묻혀주세요. 여기에 대파와 청고추 2개 그리고 통깨 넣고 버무려줍니다. 양념이 많아 보여도 무말랭이에 흡수되면 나중에 촉촉하니 맛있습니다. 오독오독 너무 맛있는 무말랭이 무침 완성되었습니다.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이번에는 요리할 때 사용한 나물집 아들의 제주 무말랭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맑고 깨끗한 청정지역 제주에서 재배되는 무는 당을 축적해 성분과 맛이 좋습니다. 무말랭이는 건조 과정 중 미네랄과 결합하여 생무보다 영양분이 풍부합니다. 리뷰 약속만 해도 3종 나물들을 100원에 받아볼 수 있는 재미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나물집 아들의 제주 무말랭이는 잘 말려져 있고 향도 좋고 단맛이 강해 요리해서 즐기면 진짜 맛있습니다. 나물집 아들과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